자연의 기운을 느끼며 다음 목적지로 향해 이동해 봅니다. 이번에 찾은 곳은 김제시 금산면의 모악산에 위치한 금산사인데요. 가는 길이 상쾌한 나무 사이 숲길을 걸어야 돼서 도착하기도 전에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입니다. 모악산의 모악은 어머니의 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주변의 산세가 포근하게 감싸주는 형상이어서 편안한 분위기가 감도는 곳입니다. 금산사는 후백제의 견훤이 유폐되었던 절로 알려져 있으며 백제 법왕 원년인 599년에 창건되었고 신라 혜공왕 2년인 766년에 진표율사가 중창하여 절의 기틀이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서는 길에 금산사 당간지주를 마주하게 됩니다. 깃발을 당, 깃발을 매는 긴 장대를 간이라 하고 당간을 지탱해주는 두 개의 돌기둥이 지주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간지주라고 부릅니다. 당간지주는 사찰에서 신성한 영역을 나타내는 깃발을 걸 때 주로 사용하는데요. 금산사의 당간지주는 이곳 보존문화재 가운데 가장 오래된 8세기 후반경에 제작되어 보물 제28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계단 위로 금산사의 경내의 모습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가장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는 대적광전입니다. 정유재란 때 금산사의 모든 전각이 불에 타서 인조 13년에 앞면 7칸, 옆면 4칸의 큰 규모의 절을 중창하였습니다. 이때 불상을 모두 한 건물에 모시게 되면서 대웅 대광명전이라는 이름에서 대적광전으로 바뀌었습니다. 1968년에 보물 제476호로 지정되었으나 1986년 화재로 전소되면서 보물 지정이 해제되고 1990년에 현재의 모습으로 복원되었습니다.
대적광전 옆으로는 국보 제62호로 지정되어 있는 미륵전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륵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미륵전이자 금산사의 중심 금당입니다. 진표율사께서 통일신라 경덕왕 23년인 764년부터 연못을 참수수로 메우고 거대한 철조 미륵불을 조성하여 혜공왕 2년인 766년 5월 1일에 미륵전 금당에 봉인하였다고 합니다. 이 역시 정유재란 당시 왜군의 방화에 의해 전소되었으나 조선 선조 33년인 1600년에 수문대사를 중심으로 중창불사를 시작하여 조선 인조 13년인 1635년에 현재의 모습으로 복원되었습니다. 각 층에는 미륵전, 용화지회, 대자보전의 현판이 부착되어 있는 전형적인 3층 목탑 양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륵전 내부에는 원래 미륵 삼존불을 모셨는데 1934년 화재로 주불인 미륵불상이 파손되었습니다. 이후 석고 미륵 여래입상을 조성하였는데 이 석고 미륵 여래입상은 높이가 12m에 달하는 대형 불상으로 신체의 비례, 얼굴의 표현, 사실적인 옥주름 등에서 서구적인 조각 수법이 보인다고 합니다. 특히 이 불상은 나무나 금속 등의 전통적인 재료가 아니라 현대적 재료인 석고를 조성하여 금박을 입혀 만들었습니다. 미륵전은 규모가 웅대하고 건축적 완성도가 높아서 한국 건축의 가장 훌륭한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전각의 미륵불은 금산사가 미래세계의 희망과 구원의 도량이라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한 건물이지만 우리 전통 건축을 바라보며 문화재의 가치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고찰의 아름다움과 고즈넉함은 주변 경관과 어우러져 힐링이 되는 시간을 내어줍니다.
금산사에는 보물 10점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보물 제828호로 지정되어 있는 석등입니다. 보물 제22호인 노주는 용도를 알 수 없는 석탑 형태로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보물 제27호인 육각 다층 석탑입니다. 신라 말에서 고려초 사이에 조성한 석탑으로 대부분 밝은 회색의 화강암으로 조성되지만 이 탑은 벼루를 만드는 재료인 점판암으로 제작돼 검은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물 제23호인 성년대를 보실 수 있는데요. 성년대는 불상을 올려놓는 연꽃 모양의 받침대입니다. 마치 여러 개의 돌로 구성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의 화강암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보물 제25호로 지정되어 있는 금산사 5층 석탑입니다. 5층 석탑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시는 탑인데요. 원래는 9층이었지만 일부 소실되어 현재 5층 석탑으로 남아있습니다. 백제시대부터 이어진 금산사의 역사는 고려를 거쳐 조선시대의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겪고 세월이 변함에 따라 달라진 부분들을 복원한 결과 지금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즈넉하지만 웅장하고 기품 있는 사찰과 함께 우리 전통 건축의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